간혹 우리 댕댕이들이 산으로 들로 산책을 열심히 갔다가 돌아오면 사진과 같이 여러 가지 것들이 붙어있는 것을 볼 수도 있는데요. 사실 뭐인지 정확하게 구분이 좀 필요합니다. 사진을 보면요, 왼쪽은 진드기이고요, 오른쪽은 벼룩입니다. 진드기는 피부를 꽉 물고 있기 때문에 자칫 몸통만 뜯어내면 이빨이 피부에 박혀 있어서 알러지 반응을 계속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정확하게 이빨까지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벼룩 같은 경우는 한 마리가 보여도 여러 마리가 서식할 수 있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한 마리만 보인다고 해서 치료를 방치하면 안 되겠고 바로 적극적으로 치료가 필요합니다. 이 벼룩은 우리 댕댕이 피를 빨아먹는 과정에서 벼룩의 침의 항원이 알러지 반응을 유발시켜서 가려움을 일으키게 됩니다. 이 벼룩들이 사람에게도 옮을 수 있으니까 집에 벼룩이 관찰된다 그러면 사실상 집사와 댕댕이 모두 비상입니다. 시중에 나와 있는 벼룩 퇴치 샴푸라든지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되기도 하고, 벼룩 수가 좀 많다 그러면은 사실상 먹는 약을 통해서 효과를 봐야 되는데요. 그 외에 회충, 박멸 이런 것 같은 거주 청소를 통해서 집에도 잔존하고 있는 벼룩들을 확실히 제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